네, 안녕하세요. 10월 5일 월요일 새벽기도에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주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와 찬송을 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또 10월, 또 가을에 참 정취를 맛볼 수 있는 또 귀한 계절을 맞이했습니다. 참 우리가 주위 환경으로 말미암아 이 자연을 만끽하지 못하며 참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아버지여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지금 여러 가지로 어려움 당한 우리 모든 분들 위로해 주시고 힘 주셔서 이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도 온전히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545장입니다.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워도 545장 부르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마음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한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룻기 3장 14절로 18절까지 보겠습니다. 룻기 3장 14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룻기 3장 14절로 18절까지입니다. 406쪽이 되겠습니다. 룻이 새벽까지 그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피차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으니 보아스의 말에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하였음이라. 보아스가 가로되 네 겉옷을 가져다가 펴서 잡으라. 펴서 잡으니 보리를 6번 되어 룻에게 이어주고 성으로 들어가니라. 룻이 시모에게 이르되 그가 가로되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룻이 그 사람의 자기에게 행한 것을 다 고하고 가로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6번 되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내 시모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이에 시모가 가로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되는 것을 알기까지 가만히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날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오늘은 본문을 가지고 신앙은 모험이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이 모험을 감행하는 각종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람들의 비난과 조롱에도 불구하고 120년 동안 방주를 지었던 노아를 비롯해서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고향을 등지고 떠났던 아브라함, 장차 애굽의 왕이 될 위치를 포기하고 이스라엘 백성과 고난받는 길을 택했던 모세, 또 금홀을 내밀기 전에 왕 앞에 나갈 수 없었던 법령을 어기고 왕 앞에 나아갔던 에스더, 결혼하기 전에 임신한 것을 알면서도 마리아를 집으로 데려왔던 요셉에 이르기까지 성경은 이 모험을 감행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룻기에도 모험이 여러 개 기록되어 있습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모압 땅을 떠나 다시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던 것은 하나의 모험이었습니다. 룻이 장래가 전혀 보이지 않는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가기로 한 것도 하나의 모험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제 룻기 3장에도 또 하나의 모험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룻이 보아스가 자는 곳으로 가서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눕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남자가 자고 있는 곳에 여자가 찾아가 그것도 모르게 그 자리에 눕는다고 하는 것은 당시 전통적으로 또 도덕적으로 상상하기 어려운 엄청난 모험이었습니다.
여러분, 만일 룻과 보아스가 잠자리를 같이 했다는 것이 누구에게 발견되었다 하게 되면 룻의 인생은 물론 보아스의 인생도 끝장나는 날이었습니다. 그러기에 14절에 보면 룻이 새벽까지 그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피차 알아보기 어려운 때에 일어났으니 보아스의 말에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나오미가 이런 위험천만한 일을 감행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나오미는 남편과 아들들이 죽은 후에 가정의 리더가 되었습니다. 나오미의 남편은 영적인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기근을 만났을 때 그는 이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모압 땅으로 이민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사는 길이 아니라 죽는 길이었습니다. 남편과 아들들이 죽자 이제 가정의 리더십은 나오미에게 왔는데, 나오미는 그동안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왜 우리 가정에 이런 비극이 일어났을까? 남편만 죽는 것도 힘든 일이었는데 왜 아들 둘마저 이렇게 죽었을까? 이런 일들을 통해서 내가 깨닫기 원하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깊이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는 가운데 나오미는 베들레헴으로의 귀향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엄청난 모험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베들레헴으로의 이 귀향은 금이 환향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성공했다면 쉽게 돌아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나의 선택이 옳았다고 큰 소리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적의 포로가 되었다가 겨우 목숨만 건지고 돌아간 패잔병과 같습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귀향을 결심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확실한 인도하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내가 세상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리라 하는 이 마음의 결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대상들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권고하사 양식을 주었다, 이런 소식을 들었을 때 이것을 바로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응답으로 보았습니다. 나오미가 베들레헴에 돌아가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왜 우리가 믿음의 터전을 떠났을까? 이제 내가 고향으로 돌아가면 잃었던 기업을 다시 찾으리라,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나오미 가정이 가서 베들레헴에 가서 룻이 우연히 간 밭이 바로 보아스의 밭이었고, 보아스는 나오미 가정의 기업 무를 자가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나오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느끼면서 모험을 감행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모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험을 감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들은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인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사인을 보고 눈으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모험을 감행했습니다. 나오미와 룻의 모험은 바로 그들이 가졌던 믿음을 확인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룻이 참으로 무례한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보아스는 친절과 사랑을 베풀었습니다. 오히려 보리를 6번 되어 룻에게 이어주면서 또 시모에게 갖다 주라고 말하면서 룻을 침착하게 행동하도록 그렇게 인도했습니다. 밤중에 룻을 보내었던 나오미는 얼마나 노심초사했을까요? 그런데 룻을 통해서 모든 경과를 들은 나오미는 이제 하나님의 뜻을 더 분명하게 확신하게 되었어요. 18절에 보시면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되는 것을 알기까지 가만히 앉아 있어라. 그 사람이 오늘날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누가복음 14장 26절에 보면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이런 위험을 무릅쓰는 모험이 필요합니다. 오늘 나오미의 이 결단을 보면서, 나오미의 이 모험을 보면서 내가 지금 믿음으로 결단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나는 믿음의 결단을 하지 못한 채 두려워하면서 망설이고만 있는 것은 아닌가요? 오늘 믿음으로 결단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믿음으로 모험을 감행하게 하옵소서. 이 아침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옵나이다. 아버지여, 나오미 참 룻이 참으로 이제 고향 땅에 다시 돌아가기로 했을 때에 얼마나 낯설고 얼마나 불안하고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보이지 않는 그 세계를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은 그들의 앞길을 더 분명하고 확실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은 모든 사람들, 이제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비전대로 믿음의 결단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상급을 분명하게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라고요. 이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이제 인도하심에 따라서 분명히 결단하고 믿음의 모험을 감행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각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